여러분 안녕하세요. 눈설탕입니다. 여기는 외갓집인데요. 영상에 안 나왔을 때도 포켓몬빵을 정말 외갓집에서 많이 구했는데 이번에 또 득템을 하였습니다. 오늘은 이마트에서 구했는데 마트에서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서 뭐지 하고 봤는데 포켓몬빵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줄을 안 서고 나중에 장 다 보고 나서 가서 포켓몬빵이 남아있길래 몇 개를 사왔거든요. 그럼 한번 오픈해볼까요? 고고!
고고!
여러분 지금 여기가 저희 집이 아니라 가지고 상이 없어서 그냥 매트 위에서 할게요. 자, 그럼 포켓몬빵을 몇 개를 구했는지 한번 볼까요? 무려 네 개를 구했어요.
어, 화면 안 보인다.
화면 안 보이네?
음, 조금만 뒤로 가.
자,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한번 열어볼 건데요. 첫 번째 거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한번 열어볼게요.
빵 맛은 다 아니까 띠부씰만 볼 거지? 응.
음.
빵은 잘 보관해둬야겠다. 다음에 먹게.
오. 열어볼게요. 뭐 나왔어요? 힌트를 좀 줘봐.
나 또 거꾸로 들었다.
아, 그래? 뭐예요, 뭐예요?
힌트를 줘?
응.
이 녀석은 주먹질을 하고 있어. 깡패인가 봐.
보여, 보여줘, 보여줘. 알통몬! 짠!
자, 첫 번째에서는 알통몬이 나왔고요.
두 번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알통몬 마음에 들었나요?
네, 조금요.
음,
거꾸로 아니겠지? 이번엔?
이번에도 엄마 힌트 줄게.
거꾸로야?
아니? 자, 이번 포켓몬은 메롱을 하고 있어.
메롱? 메롱몬? 네. 오, 새로운 거. 둘 다 새로운 건데요.
음. 두 번째는 셀러.
셀러. 바로 세 번째 까보겠습니다.
아, 근데 초코 냄새 진동한다. 세 개나 까가지고.
음. 자, 이번엔 안 볼, 이번에는 볼래.
어,
윤겔라. 윤겔라.
아니야? 너 표정이 왜 그래?
개구리.
아, 오늘 포켓몬 조금 못생긴 애들 위주로 나오고 있네요.
맞아.
대구리가 나왔습니다. 이제 하나 남았어요.
아, 너무 아쉬워. 거꾸로야?
오, 바로야. 오!
힌트 줘.
힌트? 음,
중복이야?
아니. 그리고 네 발로 기는 동물? 그런 느낌?
보여줘. 오! 우와, 빵이 여덟 개나 있어요.
이걸 언제 다 먹냐?
오늘 다 먹지 뭐.
오늘 한꺼번에 다 먹으면 안 되지. 꼭, 그래.
맛있는데. 여러분, 이렇게 포켓몬빵 네 개를 열어서 띠부씰이 네 개가 나왔는데 조금 만족스럽진 않지만 재밌었습니다. 두근대고.
엄마는 오늘 깐 거 중에서는 제일 처음 나왔던 이 알통몬이 제일 예쁜 것 같아.
나도.
어. 오늘의 일 등 띠부씰은 알통몬이었습니다.
자, 그럼 안녕! 빠이빠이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